계시록 일곱 장의 십이 지파는 왜 구약과 다를까요? 요한계시록 일곱 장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십이 지파 명단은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본래의 십이 지파와 조금 다릅니다. 원래 구약에서 언급되는 십이 지파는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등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나 계시록 일곱 장에서는 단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단지파는 구약시대부터 우상숭배의 중심이 되었던 지파였습니다. 사사기 열여덟 장 삼십 절에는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새긴 신상을 세웠다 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에 단지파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의 보호와 인침을 약속하시는 계시록의 명단에서 제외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에브라임 지파 역시 호세아 네 장 십칠 절에서 보듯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는 책망을 받을 만큼 우상숭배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이 때문에 에브라임이라는 이름 대신 더 넓은 범주를 나타내는 요셉 지파라는 이름으로 대체되었습니다. 한편 원래 땅에 분깃이 없었던 레위 지파가 계시록의 명단에 포함된 이유는 계시록에서의 지파 명단이 땅의 분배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인치심이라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요한계시록의 지파 명단이 구약과 다른 이유는 단지 역사적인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의 영적인 순결과 충성됨을 기준으로 택하시고 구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명단은 신자들에게 우상숭배를 피하고 하나님과의 신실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람을 맞춰 놓으시면 날마다 전달하는 생명의 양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